안녕하세요. 토익스피킹 차차쌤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개정 후에, 토익스피킹 개정 후에 8월 7일 한 번, 8월 8일 한 번 이렇게 이틀 연달아서 시험을 봤거든요. 근데 제가 8월 7일 제일 첫 번째 시험 본 거는 후기를 남겼었는데 8월 8일에는 시험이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하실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시험 문제 난이도 차이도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번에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잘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제일 먼저 8월 8일 일요일에 파트 1 문제, 제일 첫 번째 문제는 지문 읽기 뉴스 지문이 출제가 되었어요. 근데 뭐 특별히 어려운 부분들은 보이지 않았고 마지막에 나열하는 구간에서 for catering, birthday dinners and other celebrations 뭐 요 정도 나열하는 구간이 출제가 되었고요. 두 번째 지문에서는 안내문이에요. 어떠한 train이 지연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을 이제 전달을 해주는데요. 스케줄이 지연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다 보니까 behind schedule 이라는 표현이 또 출제가 되었고, 이런 지문 같은 경우에는 아, 이렇게 지연이 되고 늦어지니까 다른 루트를 타는 걸 한번 생각해봐 라고 하면서 consider taking an alternate route 라는 그런 표현이 나왔는데요. Consider에서는 C에 강세를 주고 alternate가 아니고 alternate, alternate 이라고 발음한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사진 묘사 너무 궁금하실 텐데요. 사진 묘사는 총 문항수가 두 개죠. 그래서 question 3 and 4 이렇게 문제가 출제되는데 question 3는 classroom 사진이었고요. 문제 굉장히 무난했습니다. 앞에 여자 두 명이 앉아 있었고 각각 다른 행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one of them is 뭘 하고 있고 and the other is 뭘 하고 있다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통 이러한 classroom 뒤에 배경에는요, some seats, 자리들이 있어요. some tables, 책상들이 있어요. Unoccupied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 표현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There are some seats unoccupied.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캐페테리아에서 사진이 찍혔는데 여기 장소 제대로 못 잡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실 거예요. 여기는 어디지? 사람들이 음식을 먹으려고 이렇게 픽업하는 모습이 보이면서 뒤에 convenience store 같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는 캐페테리아라고 <laughs> 봐주시면 되겠고요. 내가 장소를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This picture was taken indoors 이 정도로만 간단하게 표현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근데 앞에 있는 남자가 holding a plate라 하면서요. 또 다른 손으로는 분명히 뭔가를 쥐고 있었어요. 꽉 쥐고 있었는데 그게 뭔지 아무리 쳐다봐도 보이질 않는 거예요. 뭔지 모르겠는 거죠. 자, 그럴 때 holding something이라는 표현을 고사장 안에서 정말 많이 쓰셨는데 그거는 엄청 적절하진 않고요. 그냥 holding a plate라고 그냥 눈에 보이는 것까지만 얘기를 하시고 나머지 부분들을 묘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behind him there are two women, 아니면 on the left side of the picture there are two women picking up some food 이 정도로만 답변을 해주시고 뒤에 배경 말하면 이미 답변 시간 30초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뭐 고민할 시간도 없고요. 남자 이거 보이지도 않는 거를 묘사할 이유도 없어요. 그래서 아, 너무 많은 고민을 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것만 조금 조금씩 묘사를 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사진이 좀 어려워졌다, 아니면 너무 이거 헷갈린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가 답변 시간이 30초로 줄은 만큼 디테일한 부분은 버리고 간단간단하게만 답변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모든 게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고득점으로 연결되는 파트가 아니니까요. 그냥 간단간단하게만 묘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월 8일 일요일자 파트 3 문제는요. 건강, 운동 관련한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5번, 6번, 7번 문제죠. 5번 문제는 아주 보란 듯이 간단한 문제 유형이 출제됐어요. How often, 얼마나 자주, and who, 누구랑 같이. 자, 그 다음에 question 6. 너가 좋아하는 운동이 뭐니? 그리고 어디서 주로 해? 뭐, what is your favorite and where? 자, 마지막으로는요. What are the advantages? 장점이 뭐예요? 같이 운동하는 거 instead of exercising alone 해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파트 3 같은 경우는 아주 무난한 유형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고 advantages 문제가 마지막에 나왔기 때문에 그룹으로 했을 때의 장점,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은데요. 우리가 줄 수 있는 아이디어로는 It's more fun to spend time together를 응용을 해서 It's more fun to exercise together. 그리고 같이 하는 거니까 share ideas or share information about exercising 이라고 얘기를 간단하게 근거 제시로 들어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파트 4가 컨퍼런스 스케줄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요. 컨퍼런스 스케줄 같은 경우에는 여기 8번, 9번, 10번 문제 출제되는데 기존의 파트 4에 아주 무난한 문제 유형으로만 출제가 되었다라고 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어려워서 못 푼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토익 스피킹 파트 4의 유형을 샅샅들이 공부를 해놨어야지 이제 무난하게 답변을 할 수가 있었어요. 자, 제일 먼저 8번 문제. What date, 언제, 그리고 what time does the first session start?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세션이 몇 시에 시작하니? 어디서 하니? 이 컨퍼런스는. 그래서 아주 무난한 문제죠. 9번 문제가 조금 독특했어요. 9번 문제는 원래 항상 독특한데요. 근데 여기에 one day conference인데 굳이 아, 이거 two-day conference지? 맞지? Right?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여기서는 아닌데 it's only for one day 라고 하셔도 되고 the conference is one day conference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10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중복 단어에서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요.
제가 시험을 막 이렇게 보다 보면 10번 시험 보면 그 중에 9번은 중복 단어에서 문제가 출제가 돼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준비 시간 초반에 45초가 주어지잖아요. 이 표를 분석할 수 있는 시간, 이 분석할 수 있는 시간 45초 동안에 중복 단어란 중복 단어는 다 찾아 놓으셔야 되고 보통은 두 줄, 많게는 세 줄까지도 출제가 되고 10번 문제에서는 내가 한 줄만 읽는 문제는 거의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Part 5는 없어졌죠, 이제. 이제 듣기 문제는 사라졌고요. 마지막 11번 문제입니다. 몇몇 사람들이요, managing time well, 시간을 잘 관리하는 게 프로젝트 리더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능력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말에 너는 동의하니 안 하니? 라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굳이 이런 문제에서는 동의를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동의를 한다. Time managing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라고 하면서 이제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데 8월 7일 문제에서도 이 리더의 역할, 리더의 어떤 스킬, 자질, qualification 관련한 문제가 또 출제가 되었죠. 문제 나오는 형식이나 아니면 어휘, 표현들이 조금 생소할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시간, 토익 스피킹을 공부하면서 파트 6 마지막 11번 문제에서 시간 관련한 표현들을 공부를 당연히 하셨을 거고 그 표현들을 적절하게 배치만 해주시면 됐습니다. 일단 팀 리더가 manage time well 하면, 시간을 잘 관리하면 employees들이 시간을, 팀 members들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겠죠. Can spend time efficiently. 그러면 당연히 work efficiency도 will be definitely improved 할 거예요. 저랑 같이 수업을 진행하셨던 분들은 아, 이것도 뻔한 그 흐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겠죠. 그 다음에 어떠한 사람의 특징, 특성, 성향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제가 정말 강의 때 많이 알려드리는 표현으로 You know what? I believe that people who, 어떠한 사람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어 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expertise랑 experience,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는 경향이 있다 라는 식으로만 언급을 하고 마무리를 하시면 충분히 고득점으로 연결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저도 그런 식으로 답변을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차차쌤과 함께 시험 후기 8월 8일 일요일자 시험 후기를 나눠봤는데요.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난이도는 아주 다 평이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느끼기에 개정 후에 첫 번째 시험이다 보니까 ETS에서 나 이거 난이도 변화 주지 않았어 라는 걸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좀 쉬웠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이제 이번 주에 시험 보시는 분들, 8월 14일, 15일 날부터 시험 보시는 분들에게는 난이도가 살짝 더 올라가나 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문제가 무난하게 나오면 thank you고요.
자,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개정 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난이도 변화는 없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오히려 파트 2의 문제가 하나 늘었고, 그 다음에 파트 5는 문제 파트가 아예 사라진 거니까 수험생분들에게는 훨씬 더 유리한 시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막 토스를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도 예전에 공부하는 공부량에 비하면 파트 하나가 6개 파트 중에서 하나가 사라진 거니까요. 그만큼 훨씬 더 효율적으로 또 무난하게 쉽게 공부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시험 다들 잘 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Bye!